안녕하세요. 초보부동산투자 정봉헌 선생입니다. 음, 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대로 재개발과 재건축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먼저 근거 법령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줄여서 도정법이라고 합니다. 네, 거기에 보면 음, 결정적으로 재건축은 정비 기반시설은 양호하나 노후 불량 건축물이 밀집한 지역을 주거 환경 개선을 하기 위해서 실시하는 사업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개발은 정비 기반시설이 열악하고 노후 불량 건축물이 밀집한 지역에서 주거 환경 개선을 하기 위해 실시하는 사업입니다. 네, 정비 기반 시설이 열악한가 양호한가에 따른, 따른 차이인 거죠. 네, 두 번째, 음, 안전진단을 실시하는가 여부입니다. 재건축은 음, 공동주택, 빌라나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안전진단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안전진단은 A부터 E 등급까지 있는데 D등급 이하가 돼야 되거든요. D등급 이하 받아야지 어, 안전진단을 통과할 수 있는 겁니다. 안전진단을 통과해야지 재건축이 가능한 거죠. 예, 거꾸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안전진단에서 어, 이 상태로는 좀 거주하기가 좀 많이 위험하다라는 그런 D등급 이하의 등급을 받아야지 재건축을 할 수 있는 조건이 충족이 되는 겁니다. 재개발은 안전진단이 필요가 없죠. 네, 이번에는 세 번째로 조합원이 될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면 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파트에 등기를 떼어보면 음, 건물만 있나요? 그렇지 않죠. 대지권이라고 있잖아요. 그러면 전체 아파트 면적, 토지 면적 대비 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아파트, 해당 아파트의 대지 지분이 나옵니다. 몇 분의 몇. 예. 이 땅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아파트는 건물만 소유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 땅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근데 재개발은 어떻습니까? 재개발은 건물만 가져도 되고 토지만 소유해도 되고 무허가 건물조차도 조합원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점에서 크게 차이가 있죠. 물건이 다양합니다. 네, 다음으로 현금 청산자가 재건축은 적습니다. 그리고 재개발은 많고요. 현금 청산자라는 것은 조합원 분양 신청 마지막 날까지 분양 신청을 하지 않으면 거의 자동적으로 현금 청산자가 됩니다. 네, 이런 현금 청산자 비율이 재개발이 높다는 거. 현금 청산자 비율이 높으면 어떨까요? 사업 진행이 원활하지 않겠죠. 그래서 재개발이 더 오래 걸립니다. 네. 다음은 주거 이전비 및 영업보상비 지급 여부입니다. 음, 재건축은 지급하지 않습니다. 주거 이전비, 뭐 쉬운 말로 이사비. 네. 이사비는 재개발은 줘야 되고요. 그리고 세입자들 줘야 되고요. 그리고 음, 상가 영업하시는 분들, 임차인들 어, 나가실 때 영업보상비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재개발구역 내에 미용실 같은 경우에 뭐 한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일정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가끔 비밀리에 붙여, 붙이, 붙여지기도 하고요. 주거 이전비하고 영업보상비를 재개발은 준다는 거. 이거를 노리고 재개발 구역에서는 또 어, 이렇게 세를 얻고 들어오기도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성공한 분들도 있고요. 네, 다음은 기반시설 기부채납 여부입니다. 음, 처음에 뭐라고 했죠? 정비 기반시설이 양호하나라고 했죠. 재건축은. 그러니까 기부채납이 적겠죠. 근데 재개발은 어떤 지역을 대상으로 하는 겁니까? 정비 기반시설이 열악하고 노후 불량 건축물이 밀집한 지역. 그러니까 도로, 어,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려면 도로가 넓어야 되겠죠. 그 넓어진 도로 이런 것을 기부 체납해야 됩니다. 도로를 넓히기 위해서 정, 정비구역 내의 땅을 사용하는 거죠.
네, 기부 채납이라는 거는 음, 정비 기반 시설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땅의 소유권을 지자체에 넘기는 겁니다. 뭐 넓어진 도로 또는 어, 이렇게 가로수 같은 거, 그리고 화단, 네, 이런 것들 다 지자체의 소유권이 있는 거죠. 이런 어, 기부채납 비율이 재개발이 더 많다는 거, 나중에 분담금이 더 많아질 수가 있는 거죠. 재건축에 비해서. 그래서 재개발이 분담금이 더 많아진다. 네, 이번에는 물건이, 물건의 다양한 유무입니다. 어, 재건축은 아파트를 대상으로 하다 보면 아파트 평수가 일정하잖아요. 스물다섯 평, 뭐 서른두 평 내지 서른네 평, 또 마흔두 평, 네, 이렇게 일정하니까 한정되어 있는 거죠. 물건이 다양하지를 않고. 근데 재개발은 어떻습니까? 음, 뭐 한, 한, 한 스무 평 되는 땅도 있을 테고, 그거보다 적은 땅도 있을 테고, 그리고 그냥 일반 이렇게 겉보기엔 도로인데 지목이 전인 그런 땅도 있을 테고, 그리고 뚜껑이라고 그러죠. 무허가 건물을 뚜껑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도 있을 테고, 물건이 너무 다양한 거죠. 네, 초기 투자금액, 실투자금액이 재건축이 재개발보다 더 들어갑니다. 재개발은 물건이 다양하다 보니까 어떤 거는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만 주고 몇 년을 기다려도 됩니다. 전에 말씀드렸죠. 실제 사례 삼천만 원인가? 네, 그래가지고 이억 이상 네, 벌 수 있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이게 재개발의 큰 매력인 거죠. 프리미엄, 프리미엄이 재건축은 뭐 일정 부분 예측 가능하죠. 네, 평수가 일정하니까요. 근데 재개발은 물건이 다양하다 보니까 어떨 때는 아주 작은 물건은 프리미엄이 어, 상상을 초월하게 붙을 수도 있죠. 예, 초기 투자 금액이 작은 이런 물건은 상대적으로 어, 초기 투자 금액이 큰 물건에 비해서 프리미엄이 상상을 초월한 금액이 붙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어떤 시기에 사느냐에 따라서 어, 프리미엄은 또 틀릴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네, 사업 진행 측면에서는 재건축은 상대적으로 원활합니다. 근데 재개발은 많이 어렵죠. 네, 비상대책위원회, 줄여서 비대위라고 그러죠.
음, 네, 주로 이제 사업 진행에 반대하는 분들이 비대위를 소집해서 꾸려가지고 네, 이렇게 반대하고 하다 보면 네, 세월이 많이 흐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재개발의 단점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재개발은 음, 또 재건축에 비해 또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이 있을 수 있죠. 어, 지금 이제 혹자들은 어, 대부분 전문가들이 재건축 옛날에 뭐 헌집 좋게 새집 다오 이런 시대가 이제 갔다 이렇게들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음, 공사비가 많이 들 건축 비용이 증가하다 보니까 이제 유수의 건설사들이 들어오기가 어, 들어오기를 꺼린다는 거죠. 음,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어, 이제 뭐 재건축은 한물 갔다. 어, 예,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경기는 좋을 때도 있고 또 나쁠 때도 있고요. 그리고 어, 투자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어, 아파트에 지으면 들어가는 그런 사람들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 아파트를 나중에 짓느냐 안 짓느냐, 네, 거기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투자자들 중에는. 그런 분들은 어느 시기에 진입을 해서 어느 시기에 팔고 나오면 그만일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음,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재건축, 특히 재개발이 아마 재건축보다는 좀 더 투자하기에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물건이 다양할 수도 있고 초기 투자 금액이 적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사업이 지지부진하다가도 어떨 때는 불이 확 붙어가지고 또, 어, 좀 예상보다 또 빨리 나갈 수도 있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단계 단계마다 어떨 때 투자해가지고 어떨 때 빠져나오는가, 수익을 내고, 네, 이런 타이밍을 잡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음, 네, 지금까지 네, 재건축과 재개발에 대해서 비교해 봤는데요. 어, 좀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떻게 들리, 들으시, 들으셨는지 모르겠네요. 다음 시간에는 음, 재건축, 재개발에 나오는 용어 있잖아요. 용어 정의를 최대한 쉽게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예, 개념 정리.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